일곱 공기를 먹어요, 영케이?
와.
예, 뭐 많이 먹을 때는, 예.
한창 때, 네.
<laughs> 한창 때예요?
한창 때가, 예.
아, 지금 한창 때 아니에요?
예, 요즘은 다이어트를 주기적으로 많이 해가지고 한
예.
아,
많이 줄었습니다.
네다섯 공기 정도.
아, 많이, 저도 많이 줄였어요.
네.
네, 그러면 일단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는. <laughs> 네, 아, 바로 먹어요, 그냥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. 먹을 때 말이 없어요.
항상, 예.
먹을 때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, 확실히. <laughs> 지금 빨대가 왜 다섯 개냐?
이게
재빠르게 먹어야 됩니다. 디자인이에요. 여러분도 얼른 지금 당장 일단 드세요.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먹고 봐야 됩니다. 오, 먹을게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
정말 일단은 관객분들께서 같이 호응해가는 무대를 만들어서 전 그거에 너무 재밌었어요.
그리고
같이. 그리고 이제 진짜 힘드실 텐데.
그러니까 우리도 해봤잖아요.
아, 그래서 뭐 목이 진짜 따가워가지고 그날.
<laughs> 우리 했는데 진짜 한 번을 그냥 다 쏟아내가지고 지금.
와.
그때 약간 약간 내장까지 다 튀어나와. 아, 예, 제 거 먹을래요?
어? 재현이 형.
이거 뭐야? 그, 야, 무게는 심하게 먹었어.
형은 치즈 그것 때문에.
아, 나 아까 먹고 왔어. 네, 여러분 진짜로 그렇게 <clears throat> 음악 방송에서도 우리 동현처럼 응원해주는 게.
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?
어?
나머지 공기들은 꽉꽉 채워주세요. 감사합니다, 이모.
와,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고기도 있어요. 고기도 있어요.
밥 남길 줄 몰라요. <laughs>
음.
밥 남길 줄 몰라요. <laughs> 밥 남길 줄 몰라요. <laughs> 밥 남길 줄 몰라요. <laughs>